아침에 요 원숭이꼬리 선인장도 분갈이를 했고, 수수가 분갈이를 <laughs> 와, 얘네들 분갈이 하기 정말 힘들더라고요. 지금 요렇게 보이는 아이들은 한 몸이었고, 요 아이는 그 다음에 두 번째 가가지고 데리고 온 아이인데, 요 아이들은 봐보니까 따로 몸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따로 요렇게, 따로 다 같이 요렇게 심어 주었고, 요렇게 심을 수밖에 없는 게 수수에 최선을 다해서 심은 게 바로 요것밖에 안 된답니다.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더라고요. 손가락에 가시도 찔리고, 얘네들이 요 털이 누웠는 쪽을 요렇게 싹 만지면 가시가 안 찔리는데 반대쪽으로 하다 보면 막 찔리고 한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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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요렇게 꽃대가 올라오고, 꽃대가 여기도 올라오고, 그리고 쭉 내려가면 요렇게 지금 꽃대가 많이 자랐답니다. 얘가 쉼없이 꽃대가 올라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분갈이를 해 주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수꽃다리입니다. 지금 어저께 새벽에 비가 살짝 왔나 봐요. 비거름이 오늘 오후부터 이번 주 일요일까지 비거름이 잔뜩 있더라고요. 엄청나게 <laughs> 비거름이 많이 있고, 요런 아이들은 지금 비를 맞아도 아무 상관이 없고, 지금 물도 고픈 상태에다가 장마가 끝나고 한동안 비가 안 왔답니다. 그래서 요 아이들은 비를 맞아도 괜찮은데, 문제는 뭐냐 하면 수수가 깍지와의 전쟁을 하면서 <laughs> 아이들을 뿌리 정리를 싹 커팅을 다 해가지고 지금 화분에다 다, 그 뭐 다는 아니지만 거의 다 화분에다 다 앉혀 놓았답니다. 그 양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 아이들이 비를 맞으면 안 되기 때문에, 아이고야 못난이가 됐네. 비를 맞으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바닥에 있던 아이들을 <laughs> 창고방에 또 그 바닥에 지금 그렇게 들어가가 있고, 일부는 지금 비닐을 덮어놨답니다. 비닐을 덮어놨고, 그나마 이쪽에 있는 아이들은 화분을 몇 개를 파보았답니다. 몇 개를 뭐 분갈이도 해줄 겸 해서 다시 아침에 몇 개 뒤집어 봤는데, 또 이쪽에 아이들은 거의 뭐 깍지가 없고 깨끗하더라고요. 깨끗하고, 아이고야, 이 와중에 얘는 참 많이 예뻐졌네요. 예뻐지고 크기도 성장도 되게 많이 했고, 쪼매난 게 와가지고 굉장히 성장을 많이 했답니다. 와, 많이 예뻐졌다. 요 아이 이름이 달피나. 너 달피나 맞니? <laughs> 달피나로 알고 있는데 달피나가 맞을 거예요. <laughs> 이쪽에 아이들은 말이 옆으로 샜습니다. 이쪽에 아이들은 또 괜찮더라고요. 요렇게 저기 있는 저런 빈자리.
빈자리에 있는 아이들은 매다이 꺼내가지고 아침에 분갈이도 해주고 흙 상태라든가 깍지라든가 이런 거 다 상태를 한번 보았답니다. 보았고, 요 아이도 주피터 금으로 왔는데 뭐 근기가 있기는 하지만 더 키워봐야 할 것 같고, 지금 얘도 뿌리가 없이 와가지고 지금 자리를 잡은 것 같아요. 이렇게 건드려 보면 흔들리지 않는답니다. 안 흔들리면 뿌리를 지금 깍 잡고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중이라고 보면 되고, 얘도 너가 주피터 <laughs> 주피터 맞겠죠? 이쪽의 아이들은 분갈이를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보니까 뭐 매다이 엎어 보니까 뿌리 상태도 깨끗하고 해서 여기 아이들은 그냥 둘 거고, 여기 이쪽의 아이들도 대부분 괜찮은 것 같은데 일단은 파디비 봐야 안답니다. 파디비 봐야 알고 <laughs> 요런 아이, 중간 잎장이 마르거나 하는 요런 아이들은 파디비 봐야 될 것 같아요. 수수가 지금 몇 아이를 막 엎어본 결과에 저렇게 중간 하엽이 지고 하는 아이들은 또 한번 뒤집어서 분갈이도 새로 해주고, 자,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비닐로 덮어놨답니다. 수수가 또 이렇게 비닐으로 얘네들을 이렇게 덮어주는 거는 생긴 처음이랍니다. 생긴 처음이고, 지금 요 밑에까지 저 아이들이 지금 뿌리가 없는 상태라서 비를 맞으면 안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비닐을 덮어 놓았고, 그래도 또 옆으로는 통풍되라고 밑으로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laughs> 요렇게 옷걸이들을 활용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수수도 이렇게 옷걸이 활용을 해봤고, 아이들 공간을 띄웠답니다. 이렇게 옷걸이를 활용을 해서. 옷걸이 활용을 해서 중간에다가 요렇게 해가지고 약간 비슷하게 해서 이렇게 공간을 띄워서 아이들 얼굴에 비닐이 닿지 않게 그렇게 했고요. 저는 이 비닐이 아이들 얼굴에 닿는 것이 굉장히 싫답니다. 싫고, 영상들을 보면 그런 것들을 보면 굉장히 좀 뭐라고 해야 할까요? 좀 안타까운 생각. 이렇게 통풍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터널을 만들었답니다. 저쪽 공간과 공간과 공간 사이가 붕 떴고요. 여기 밑에도 보면 공간이 이렇게 떴답니다. 이렇게 통풍이 되게 하기는 해놨는데 뭐 잘한 건지 못한 건지 어쨌든 지금 할 수 있는 방법은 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놨고, 자, 여기는 창고방. 이 자리가 수수가 분갈이 하는 자리랍니다. 여기 책상 하나를 놓고 분갈이를 하는데 지금 여기에다가 요 아이들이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차지하고 있고요. 근데 정말 예쁘답니다. 지금 뭐 뿌리 없이 커팅을 해서, 아이고 카메라 이렇게 맞추기가 조금, 자, 이쪽으로 와가지고 굉장히 예쁘답니다. 지금 예쁘지 않나요? 와, 이렇게 예쁜 아이들은 <laughs> 다 저거를 했으니 자구 커팅도 하고 했답니다. 와, 한번 보세요. 이런 식으로. 아이고 세상에, 요렇게 이뻐지는 아이들을 지금 다 지금 뿌리 커팅을 해서 지금 새 뿌리 받으려고 요렇게 준비를 하고 있고, 비를 맞힐 수 없어서 창고방으로 들어왔고요.
여기 지금 바닥에도 지금 이렇게 해놨고 선풍기를 한 대 들고 올라와 가지고 털어놓고 가야 할 것 같아요. 지금 뿌리가 없는 상태고 창고방이고 창문을 다 빼놓기는 했지만 그래도 저게 밖에 있던 아이들이라 그만큼 통풍이 얘네들한테 그만큼 좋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선풍기를 하나 들고 올라와서 털 거고, 와 진짜 요런 아이들이 다 지금 요 가시어 적금 같은 경우는 쌍두에서 물론 분리를 하려고 마음을 먹었었답니다. 그래서 분리를 해서 따로 다 심어줬고, 여기 이 아이가 가시어 적금이랍니다. 이런 식으로. 아이고야 참말로. 자, 여기도 보시면 요 마디바가 지금 되게 이쁘네요. 여름에도 예뻤지만 지금도 예쁜 것 같아요. 요런 아이들이 아까 그쪽에 있던 아이들인데 요런 아이들은 깍지가 없더라고요. 파보니까. 그래서 그대로 그냥 분갈이 해 주었답니다. 요 아이는 깍지가 많이 있던 자리에 함께 있었는데 얘도 봐보니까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화분도 너무 작고 풀분에 있어 가지고 보기 싫기도 하고 해가지고 요렇게 커다란 분에다가, 얘네들은 성장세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살짝 큰 분에다 옮겨 주었고, 정말로 시퍼랬는데 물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답니다. <laughs> 뿌리도 굉장히 깨끗해서 바로 심어 주었고, 요 아이는 새벽에 온 비를 살짝 맞기는 했지만 뿌리를 털어보니까 굉장히 깨끗하더라고요. 깨끗해서 뿌리 정리 깨끗하게 해서 다시 원래 지 있던 분에다가 그냥 이대로 앉혀 주었답니다. 너무 크는 것도 화분을 자꾸 키우는 것도 너무 자리를 많이 차지하는 것 같아서 그냥 그 자리에 그냥 <laughs> 그대로 앉혀 주었답니다. 요 아이는 너가 이름이 뭐더라? 얘가 성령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 성령 뽀사시. 아, 얘는 완전히 그 하얀 곰팡이인지 깍지인지 그거를 완전히 목대 줄기 쪽에 완전히 뒤집어 썼더라고요. 말도 할 수도 없을 정도로 심하게. 그래서 얘는 세척을 싹 해갖고 심었는데도 지금 이렇게 하얀 분을 뽀사시하게 바르고 있고, 지금 수가리가 고개를 허리를 <laughs> 구부리 가지고 얘네들이 바닥에 있다 보니까 구부리 가지고 말을 하다 보니까 숨이 안 그래도 숨이 많이 차는데 <laughs> 굉장히 숨 차는 소리가 들린답니다. 와, 얘도 굉장히 많이 컸어요. 유아독존. 얘도 많이 컸답니다. 와, 요런 아이들이 세상에 깍지를 오만상 뒤집어 쓰고 있더라고요. 뭐 깍지인지 곰팡이인지는 아직까지도 알 수 없답니다. 아직까지 알 수는 없는데 그냥 하기 좋은 말로 깍지, 곰팡이 균이라고 말은 하지만 딱히 걔네들이 진짜 뭔지는 정확하게는 알 수 없습니다. 근데 그게 수순에만 그런 게 아니라 영상들을 보면 많은 분들이 똑같은 현상을 지금 겪고 있더라고요. 지금 보면은.
아이고 불쌍해라. 바닥에서 지금 이래가 언제쯤 자리 잡으려는지. 요 아이는 깍지가 있어서 정리한 건 아니고 너무 오랫동안 한 화분에 오래 있어 가지고 뿌리 정리 새로 싹 해서 새 뿌리 받으려고 헬리아랍니다. 요렇게 해놨고, 와 진짜 수순의 옥상에는 지금 완전히 초토화 상태, 정신이 하나도 없답니다. 여기는 창고방 창문털. 얘는 도감마리아도 커팅을 해서 두 아이를 요렇게 쌍둥이처럼, 여기 뭐가 앉아있어. 쌍둥이처럼 요렇게 앉혀놨고요. 요 아이는 자오기검이고요. 얘는 자리에 완전히 다 잡은 것 같아요. 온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요렇게 창문털에서 또 요양 중인 아이들. 요 아이는 제이드 스타랍니다. 주성 제이드 스타 이름표도 있고 <laughs> 주성 제이드 스타 명찰이 따로 있는데 참 거하게 데리고 온 아이고 지금 굉장히 예뻐지고 있네요. 요 아이도 정리를 싹 해서 보니까 괜찮더라고요. 깍지 피해를 받지는 않았답니다. 그래서 새뿌리 받으려고 다시 분갈이 해 주었고, 자, 요런 아이들. 요 아이도 마찬가지로 괜찮았고 워아인이랍니다. 근데 얘는 언제 물 들어 줄라는지 <laughs> 언제 물 들어 줄라는지. 자, 여기 요 아이, 요 아이도 다시 분갈이를 해 주었답니다. 레드 다이아몬드. 아직까지 여기도 한 바구니 커팅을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요양 중인 아이들. 이렇게 뿌리, 아이고야, 아이고야. <laughs> 요렇게 뿌리가 없답니다. 너가 이름이 뭐고? 아리피. 아리피도 요렇게 습격을 당했어. 요러고. 근데 굉장히 예쁘죠. 요렇게 아이들 지금 뿌리 없는 아이들 요렇게 요양 중이고, 아직까지도 요렇게 빈화분이 절비하게 널브러져 있답니다. 요 아이들이 <laughs> 저 아이들 방금 봤던 그 아이들의 집이 되겠죠. 자, 요렇게 오늘 또 영상을 한번 찍어 보았답니다. 감사합니다. 한숨밖에 안 나와요. 감사합니다.